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유뚱입니다. 오늘은 GSG9 샷건 스페셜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shotgun이 센 이유는 한 가지죠. 데미지도 더럽게 높긴 하지만 이 총을 들은 두 캐릭터가 밴딧과 예거 둘 다 너무나도 좋은 캐릭터란 것이죠. 게다가 이 맵의 시가처럼 좁고 장애물이 많은 곳이면은 굉장히 강력한 힘을 낸다는 거.
OpFor located a bomb. Protect.
아주 깔끔하게 처리를 했죠. 그리고 위치를 옮겨가지고 아래 적팀이 있었는데요. <laughs> 일단은 다운이 되긴 됐지만 어차피 적팀이 저를 죽이지 못하기 때문에 룩이 저를 살려준 다음에 자리를 옮겨 주었습니다. 총소리를 들어보니까 흰 복도 쪽에 슬래지가 있겠네요. 일단은 기다려주도록 합시다. 기다리는데 뭔가 조금 애매하죠. 룩이 먼저 죽는 각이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어깨로 peeking을 해본 다음에 슬래지의 위치를 파악해서 권총으로 조질 겁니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ne OpFor remaining.
슬래지를 깔끔하게 따냈고 이제 벽 뒤에서 남은 적이 오기만 기다리면 됩니다. shotgun이니까 총대 총으로 기다리기만 하면 이깁니다.
15 seconds left. Friendlies victorious.
위!
OpFor eliminated.
<laughs> 아, 개꿀잼인데? 자, 원탭은 다시 봅시다. 자, 그리고 여기도 카페 도스토옙스키의 시가죠. 여기 한번 shotgun 들고 한번 대기해 보십시오. 저는 여기서 예거를 든 다음에 ADS 깔고 여기서 버티거든요. 버티는 거 아주 좋습니다. 아웃. 아웃. 조피아가 defuser까지 들고 오면서 저한테 너무나도 유리한 상황이 됐고요. 계속 이 주변을 빙글빙글 돌아주면서 적팀을 헷갈리게 할 겁니다.
Be advised, OpFor located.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여기 shotgun 되게 괜찮다.
OpFor eliminated.
자, 그리고 제가 또 shotgun을 좋아하는 곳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여기 오리건에서 2층을 막을 때 여기 shotgun 되게 좋습니다. 근데 우리 팀이 1층 로밀 나갔다가 죽었네요. 그래서 outplay를 했는데 적팀이 보이지가 않네요. 조금 무서우니까 저는 뒤로 빠질 겁니다. 사이트로. 너무나도 운이 좋게 headshot으로 잡아냈고요. 애들 들어오는 거 뻔하죠?
15 seconds.
OpFor eliminated.
아우 시원해. 자, 여기서도 2층 오리건입니다. 한 명은 큰 창 밖에 있고 한 명은 위치가 파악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제 파악할 필요가 없네요.
One OpFor remaining. Seconds. OpFor eliminated.
자, 그리고 여기 은행 맵에서도 요것 옷장에서 shotgun으로 버티는 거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한테 shotgun을 들고 버티기 좋은 장소 다 알려주고 있으니까 메모해! 그리고 한 명이 옥상에 있죠? peeking으로 좀 확인해 준 다음에 자, 이렇게 권총을 쓰시면 여러분들도 주무기로 shotgun을 들어도 장거리 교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좋죠?
OpFor eliminated.
그리고 one tap은 다시 봐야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는 적팀들이 제 머리 위에서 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팀이 나를 보나 안 보나 조금의 심리전을 한 다음에 천천히 올라가 줄 거예요.
아, 씨.
제가 죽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응, 있다.
아, 무서워. 아, 그만 좀 쏴라. 무섭다.
나이스.
왔다.
쓱 돌아보니까 대머리 혼자밖에 없었네요. 대머리는 찐따였나 봅니다. 아무튼 오리건 같은 경우에는 모든 계단 쪽에 다 적팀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계단
아, 야, 나 깜짝.
오케이.
쪽을 의식하시고 로밍 도는 게 좋으실 겁니다.
디퓨저. 짜라라 여기.
야, 야.
큰 창 아래 디퓨저.
계단 쪽 다 clear하면서 사이트 복귀 성공했고요.
One OpFor remaining.
그리고 여기선 클럽하우스 2층 CCTV입니다.
하려고 할 수 있나?
여기도 shotgun이 좋기도 하고요, 안 좋기도 하고 여기는 조금의 호불호가 갈리는 곳이긴 합니다. 하지만 shotgun이 좋으신 분들이라면 한번 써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시다이.
아래에 있는 애쉬를 처리하니까 바로 조피아가 왔네요.
근데 왜 차고 push를 안 해?
이렇게 너무나도 쉽게 조피아를 잡아주었습니다. 이 게임은 엄폐물만 잘 이용하면은 뭐 적팀을 쉽게 이길 수 있죠.
위치 아는 분.
죽었어요.
Last standing.
아이고.
자, 다음 클립으로 넘어가서 2대5입니다. 가 아니라 2대4입니다. 방금 이어폰을 끼신 분들은 들었겠지만 레펠 소리가 들렸어요. 외부에서. 조피아였네요. 까진 미라고를 이용하면서 또 싸울 겁니다. 아, 진짜 이 shotgun 너무 시원하지 않나요? 물론 요즘 너무 시원해요.
OpFor last stop standing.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좀 aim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손을 풀기 위해서 이렇게 동글동글 돌리면서 하고 있는데 아주 익숙한 친구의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Bomb.
아마루가 아마루했다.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cam을 쭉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복도 cam을 보는데 애쉬가 있었는데 애쉬는 죽었고요. 몽타뉴가 복도를 지나가는데 쭉 가로질러가지고 밴딧이 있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밴딧을 도와줘야겠죠?
OpFor last stop standing.
환상적인 콤비네이션과 환상적인 one tap. 야, 이건 못 참지. 그리고 여기서는 shotgun을 들고 그냥 버티고 있어요. 마에스트로를 도와주려고. 그런데 네, 버그는 아직까지도 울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저희 사이트 2층 침실인데 그렇다면 당연히 적팀은 반대쪽으로 밀고 있겠죠. 여기 조피아가 있네요. 조피아를 참 많이 만나네. 쓱.
참 하나 더.
자, 여기서는 베이커리에서 버텨줄 겁니다. 사실 베이커리에서 shotgun 드는 거 굉장히 안 좋은 선택이긴 해요. 하지만 전 들 겁니다. 왜냐? 유튜브를 위해서! Shield 있고요.
아, 그렇네요. 몽탄에 들어오네요.
히바나 거 하나 깼어요.
나이스.
뭐지? 몽탄이를 쉽게 따줬고요.
빵집 들어옵니다.
바깥에 애쉬랑 에이스를 확인을 했죠. 그래서 위를 뚫어주면서 내가 C4를 던질 수도 있다 라고 위협을 한 다음에 C4를 다른 쪽으로 던지려고 합니다.
드론 하나 지나갔어요. 짝배 들어왔어요. 빵집 뒤로 옮겼어요.
하지만 저의 C4는 실패라고 말았어요. 그래서 자리를 좀 옮겨줬다가 적팀들이 베이커리 벽을 뚫어가지고 저는 엎드려서 슬금슬금 적팀을 공격할 수 있는 위치로 옮겨줄 겁니다.
제가 꺼질게요.
드론 파괴.
제가.
부상.
좆됐다리, 눈이 멀었다리.
아니요. 어떤 년이야? 어떤 년이야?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애쉬 컷.
아, 근데 지금 더빙을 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먹고 싶은 음식이 생겼거든요.
하나 더 있다.
댓글로 제가 지금 먹고 싶은 음식을 맞추신 분에게는 제가 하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빨고 말 잘한다.
아무튼 지금 적팀이 바깥에서 다운된 친구를 구하기 위해서 나간 건데요.
빨개 밑에. 짝배 쪽 됐죠?
드론 좀 기다린 다음에 적팀이 들어올 때 조질 겁니다.
오.
근데 드론을 굴리네요.
나이스.
뭐야? 대박.
근데 나를 못 보고 지나간 것 같죠?
드론 들어가요.
어우, 시원해.
와.
나이스.
One OpFor remaining.
자꾸 진짜 잘
그리고 방금 히바나의 팰리스를 들렸으니까 히바나가 여기 제가 응접실에 있겠죠?
빨방년이에요? 빨개 위에 있는 거.
뭐야 얘? 손이 꺼여가지고 peeking을 못했는데 아무튼 이기긴 이겼습니다.
아, 개 못했는데 나
참. 그리고 저는 여기서도 로밍을 나와 있습니다. 이 은행 map 같은 경우에는 map 자체가 너무 넓어가지고 shotgun이 그렇게 활약하기 힘들 수도 있지만 전 들었습니다.
볼게요.
왜냐고요? 또 유튜브를 위해서니까요. 적팀이 여기 올 때까지 전 기다려줄 겁니다.
오른쪽 입구에도 있고 왼쪽 입구에도 있어요. 둘 다 있다 생각하시면.
Droning 없이 돌아다니던 빌비를 잡아줬죠. 빌비를 잡은 건 굉장히 큰 수확입니다.
드론 하나 파괴.
그리고 지금 애들이 로비로 들어오고 있으니까 저는 로비를 견제를 해줄 겁니다.
어이구, 까비.
근데 안에 공사 다 해놨네. 이거다.
나이스.
그
로비 쪽에. Information.
지금 로비에 두 명이 있는 것 같죠? 슬금슬금 몰래 뒤를 돌아줄 겁니다. 확실한 순간이 올 때까지 저는 절대 내밀지 않을 겁니다.
넘어온 것 같은데요?
아유.
Nice.
자, 그리고 여기서는 마지막 클립입니다.
자, 정우성 씨랑 톰 크루즈 이런 거 있죠.
여기서도 클러치가 아주 기괴하게 클러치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것이 클러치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장소에서 한번 GSG9 shotgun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존나 멋.
여러분들께 도움과 재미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Friendly, last op standing. One op 4 remaining.
뭐야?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어?
Op 4 eliminated.